4. 국토교통부는 국민의 편안한 일상과 보다 나은 내일을 목표로 편리하고 수준 높은 교통서비스 제공, 안전한 대한민국, 서민 주거 안정, 경쟁력 있는 지방시대 등의 정책과제를 주요 내용으로 한 2025년도 업무계획을 1월 13일 발표했다. 편리하고 수준 높은 교통서비스 제공과 관련해선 휠체어 이용 장애인의 단체 이동 편의 제고를 위해 다인승 특별교통수단을 상반기 중 도입하고 지자체별로 별도로 운영하던 예약 시스템을 통합해 전국 어디서나 원스톱 예약으로 장애인 콜택시를 이용할 수 있는 전국 통합 예약 시스템을 5월부터 시범 운영한다. 임산부의 편리한 열차 이용을 위해 KTX 일반열차의 임산부 지정 좌석을 하반기에 신규 도입한다. 추가 택배비 부담이 발생하는 산간지역 등 물류 사각지대에는 한 명의 택배기사가 여러 택배회사의 물품을 동시에 배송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도서지역 택배 이용 편의를 위해 드론 택배도 2024년 50개에서 2025년 85개 지역 이상으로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이다. 지난해 5월 출시 이후 많은 호응 속에 2024년 12월 기준 265만 5천 명이 이용하고 있는 K패스는 다자녀 할인을 신규 도입한다. 환급률은 두 자녀 30%, 세 자녀 이상 50%이다. 적용 지역도 189개 지자체에서 210개 지자체로 확대한다. 안전한 대한민국 과제와 관련해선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수습 및 운항관제 시설 등 항공 전반의 안전체계를 혁신하고 교통, 건설 등 국토교통 전반 안전관리를 강화한다. 서민 주거 안정 과제에선 매입 확약으로 단기간에 입주가 가능한 신축 매입 임대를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2년간 11만 호 규모로 공급한다. 위축된 민간의 주택 공급을 보완하기 위해 올해 공공주택은 역대 최대 규모인 25만 2천 호를 공급하고 건설형 주택은 지난해보다 2만 호 이상 늘어난 7만 4천 호를 착공한다. 맞춤형 주거 지원으로 희망의 주거사다리 복원도 지속 추진합니다. 사회초년생인 청년들의 주거비 부담 경감을 위해 최저 2%대의 금리로 분양가의 80%까지 대출을 지원하는 청년주택드림대출을 상반기 중 출시하고 우수 입지의 다양한 편의시설 등을 갖춘 청년희망드림주택 공급을 추진한다. 국가적 위기인 저출산 극복을 위해 민간 분양주택의 신생아 우선 공급 비율을 확대하고 공공분양주택에도 신생아 우선 공급을 신설하는 등 출산가구 대상 주택 공급을 연 7만 호에서 12만 호로 대폭 확대한다. 고령화 추세에 대응해 고령자를 위한 맞춤형 시설과 서비스를 갖춘 민간임대주택인 실버스테이 공모 1,500호를 추진하고 공공임대주택인 고령자복지주택도 3,000호 규모로 공급한다. 서민 정책금융 대출인 디딤돌, 버팀목 대출의 안정적인 관리를 위해 지역별 시장 상황을 고려해 금리를 차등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과도한 전세대출 방지를 위해 보증한도 산정 시 소득, 기존 대출 등 차주의 상환 능력을 고려하도록 허계 전세대출 보증도 개선한다.